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등 프로토의 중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12월 15일 해외 축구 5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저희 스포츠 가족방은 24시간 100% 무료 공유 중이며 모든 스포츠에는 100% 정답은 없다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께 적중이 아니라 수익으로 보답해왔다는 점 오늘도 책임지고 분석으로 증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브렌트퍼드 리즈 경기 분석하겠습니다. 브렌트퍼드는 4-2-3-1 포메이션을 기본 틀로 두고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가 후방 빌드업에 안전장치를 깔아준 뒤 이선 전체를 전진 배치해 압박과 전환을 동시에 노리는 팀이다. 전방에서는 티아고는 체격 조건과 파워를 겸비한 브라질 출신 스트라이커로 박스 안에서는 제공권과 마무리, 박스 밖에서는 라인 브레이킹 침투로 위협을 만드는 유형이다. 샤데는 측면에서 속도를 극대화하는 타입의 윙어로 직선적인 스프린트와 안쪽으로 파고드는 커팅 동작을 반복하면서 수비 라인을 뒤로 물러서게 만든다. 담스고르는 중앙과 측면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하프 스페이스에서 전진 패스와 슈팅 선택지를 동시에 열어두는 창의적인 플레이를 자주 보여준다. 중앙 더블 볼란치는 탈압박 능력과 방향 전환 패스를 바탕으로 리즈의 전방 압박을 한번 끊어낸 뒤 곧바로 측면과 뒷공간으로 길게 전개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특히 리즈 유나이티드가 전방 압박 가담 각도는 좋지만 센터백에게 시야와 시간을 동시에 허용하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브렌트퍼드 수비수들이 이 타이밍에 롱패스를 선택하면 티아고의 침투 각이 그대로 살아날 가능성이 크다. 리즈 유나이티드는 4-3-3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전방부터 적극적인 압박으로 상대 빌드업을 끊겠다는 의도를 분명히 드러내는 팀이다. 피로에는 중앙에서 움직이는 스트라이커로 페널티박스 주변에서 결정적인 움직임과 마무리를 노리며 세컨볼에 대한 반응 속도도 좋은 편이다. 제임스는 오른쪽에서 폭발적인 스프린트와 직선적인 돌파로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드는 윙어로 뒷공간이 한 번만 열려도 치고 나가는 속도에서 확실한 장점을 가진 자원이다. 슈타흐는 장신의 활동량까지 겸비한 중앙 미드필더로 피지컬과 태클, 인터셉트의 강점을 갖고 중원에서 1차 저지선 역할을 수행한다. 다만 리즈의 전방 압박은 가담 각도와 의도 자체는 좋지만 순간적으로 압박이 풀리는 구간에서 상대 센터백에게 시야와 시간을 동시에 허용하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이때 뒷선의 라인은 상대 공격수의 움직임에 맞춰 함께 물러서지 못하고 반템포 늦게 반응하면서 수비 라인 뒷공간이 그대로 노출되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다. 중원에서 라인을 끌어올린 채 압박을 시도하다가 볼을 빼앗기면 수비와 미드필더 간 간격이 벌어져 세컨볼 경쟁에서도 한 박자 늦게 반응하는 흐름이 나타난다. 그래도 전방의 스피드와 피로의 마무리 능력 덕분에 역습 한 방은 항상 보유한 팀이라 브렌트퍼드 입장에서는 리드 상황에서도 전환 수비 집중력을 유지해야 하는 매치업이다. 브렌트퍼드는 티아고의 침투와 이선 자원들의 연계를 통해 리즈가 보여온 뒷공간 노출 패턴을 집요하게 파고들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반면 리즈는 전방 압박의 의도와 에너지는 좋지만 압박이 풀리는 찰나에 센터백에게 롱패스 각과 시야를 동시에 허용하면서 라인 뒷공간이 크게 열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이 매치는 브렌트퍼드가 홈 경기장의 응원 속에서 라인 브레이킹 한 방과 교체 카드의 에너지를 묶어 승리까지 이어갈 수 있는 구도라고 보는 편이 현실적인 판단이다. 두 번째 경기 바이에른 뮌헨 마인츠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4-2-3-1 구조를 기반으로 볼 점유와 빌드업 모두에서 리그 최상위 레벨의 완성도를 유지하고 있다. 케인은 최전방에서 버티는 능력과 연계 능력을 동시에 갖춘 스트라이커로 등지고 볼을 받아 떨어뜨려주면서도 페널티박스 안에서는 한 번의 슈팅으로 경기를 끝낼 수 있는 마무리력을 보여준다. 때문에 케인이 중앙에서 공을 받아 내려오면 이선 전체가 동시에 라인을 끌어올리며 상대 수비를 박스 안으로 몰아넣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올리세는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오가며 좁은 공간에서 방향 전환과 드리블을 동시에 가져가는 유형으로 왼발킥을 활용한 크로스와 컷인 패스를 섞어 상대 수비를 계속 흔든다. 그래서 올리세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측면 공격은 단순히 사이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박스 안 cutback으로 이어지면서 높은 기대값을 만들어낸다. 고레츠카는 box to box 역할로 중원과 박스를 모두 오가는 자원이며 후방에서 올라오는 롱볼 세컨볼과 세컨드 찬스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침투해 추가 슈팅 기회를 만들어낸다. 마인츠는 3-4-3 포메이션을 사용하지만 올 시즌 내내 수비 조직력과 경기 흐름 관리에서 심각한 불안정을 드러내고 있다. 경기당 평균 1.84실점이라는 수치는 수비 라인이 얼마나 쉽게 흔들리는지 보여주는 지표이고 실제로 실점 장면을 보면 세컨볼 처리와 박스 안마크 교체에서 집중력이 무너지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리그 순위 역시 최하위 18위까지 추락해 강등권에 고착된 상황이라 분위기 반전을 위한 심리적 여유도 거의 없는 상태다. 흘러바흐는 측면에서 활동량과 침투로 역습의 출발점을 만들어내려 하지만 팀 전체가 낮은 블록으로 내려앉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공격 전개에서 고립되는 경우가 많다. 시브는 중원에서 압박과 연결을 동시에 맡지만 수비 부담이 과도해지면 볼 간수보다는 라인 커버에 쫓기면서 빌드업 템포를 끌어올리기 어렵다. 이재성은 전방 압박과 연계, 세컨라인 침투에서 팀 내 비중이 큰 자원이지만 후방에서 볼이 깔끔하게 올라오지 못하니 공격에서 장점을 충분히 발휘하기 힘든 구조다. 게다가 실점이 반복되면서 수비 라인은 자연스럽게 더 내려앉고 라인 간 간격이 벌어지다 보니 미드필드와 수비 간의 공간을 상대에게 쉽게 내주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다. 결국 이번 시즌 현재 마인츠는 강등 후보 1순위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성적과 내용 모두에서 부진하고 이런 흐름을 한 경기 만에 뒤집기에는 전력과 조직 모두에서 한계가 분명하다. 바이에른 뮌헨은 케인과 올리세, 고레츠카를 축으로 한 전방 압박과 공격 전환 구조가 이미 분데스리가 상위권에서도 통하는 수준까지 올라와 있다. 반면 마인츠는 강등권 18위라는 순위가 말해주듯 수비 라인 유지와 세컨볼 대응, 경기 흐름 관리에서 모두 불안정한 모습을 반복하고 있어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버티기에는 전력이 부족하다. 교체 카드 전력까지 고려하면 바이에른이 경기 내내 템포를 유지하거나 오히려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구도라 이 매치는 바이에른 뮌헨이 홈에서 확실하게 승점을 챙길 가능성에 힘이 실린다. 세 번째 경기 브레멘 슈투트가르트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포메이션은 4-2-3-1이며 브레멘의 중원은 그릴을 축으로 안정감 있게 돌아가고 있다. 그릴은 수비형 미드필더 라인에서 포백 바로 앞을 지키며 공을 따낸 뒤 짧은 전진 패스로 이선을 깨우는 역할을 맡고 있다. 수비 시에는 상대 2선과 3선 사이의 통로를 차단해주고 공격 전환 시에는 방향 전환 패스를 통해 측면으로 템포를 끌어올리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은진마는 전방에서 스프린트와 침투를 바탕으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계속 두드리는 타입이라 볼을 발밑에 오래 두기보다 빠른 원터치와 직선적인 움직임으로 수비 라인의 균형을 흔들어준다. 측면에서 은진마가 속도 싸움을 걸어주면 중앙 뒤편에서는 슈미트가 하프스페이스에서 볼을 받으며 2선과 3선을 연결하는 playmaking 역할을 수행한다. 슈미트는 좁은 공간에서도 압박을 한 번에 벗겨내는 첫 터치와 측면으로 찔러주는 패스 선택이 좋기 때문에 브레멘의 공격이 한 번 살아나면 상대 수비 입장에서는 계속 방향 전환에 쫓기게 된다. 슈투트가르트 역시 4-2-3-2를 사용하지만 이번 일정은 몸 상태에서부터 불리하게 출발한다. 마카비 텔아비브와 유로파리그 일정을 소화한 직후라 장거리 원정과 고강도 경기까지 치른 뒤 며칠 쉬지도 못하고 브레멘 원정을 떠나는 강행군에 들어간 상황이다. 전방의 데미로비치는 제공권과 마무리 능력을 겸비한 스트라이커로 박스 안에서 크로스와 cutback을 마무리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볼테마드는 전방에서 폭넓게 움직이며 발밑 연계와 세컨 찬스 참여에 능한 자원이라 수비 뒷공간뿐 아니라 페널티박스 주변에서 떨어지는 볼에도 계속 관여하려 한다. 르웰링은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활동량을 보여주는 공격 자원으로 압박 시에는 일선에서부터 상대 빌드업을 견제하는 역할을 맡는다. 문제는 이런 선수들이 본인의 장점을 살리려면 전방 압박과 왕복 스프린트를 반복해줄 수 있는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점인데 현재 일정상 슈투트가르트는 그 부분에서 부담이 상당하다. 브레멘은 그릴과 슈미트, 은진마를 축으로 중원과 측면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면서 체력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 템포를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끌고 갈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 슈투트가르트는 유로파리그와 리그를 병행하는 강행군 속에서 체력적인 부담이 쌓여있고 이번 원정에서도 90분 내내 전방 압박과 조직적인 수비 블록을 유지하기에는 현실적인 한계가 분명하다. 이 경기는 홈팀 브레멘이 일정과 체력, 전술 밸런스에서 앞서는 만큼 후반 승부처에서 흐름을 완전히 자신의 쪽으로 끌고 와 승리로 연결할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으로 보는 쪽이 현실적인 판단이다. 네 번째 경기 알라베스 레알 마드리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알라베스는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두 줄 수비를 촘촘하게 세운 뒤 중원에서 볼을 따내면 과감하게 전방으로 연결하는 직선적인 축구를 선호한다. 토니 마르티네스는 박스 안에서 몸싸움과 제공권이 강한 스트라이커로 크로스와 세트피스 상황에서 near far post를 번갈아 공략하며 상대 센터백과의 경합에서 우위를 노린다.
보에는 스트라이커와 이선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는 스타일로 공을 등지고 받아주는 연계와 드리블 전진을 섞어 팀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맡는다. 레바흐는 측면에서 빠른 스피드와 직선적인 돌파를 앞세워 풀백과의 1대1에서 승부를 거는 타입으로 안쪽으로 좁혀 들어와 슈팅 각을 만드는 컷인 움직임도 위협적이다. 알라베스는 주중 경기를 소화하지 않으면서 이번 라운드에는 선수 전반이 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그래서 90분 내내 압박 강도와 러닝 거리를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는 체력적 기반을 갖추고 있다. 레알 마드리드는 4-2-3-1 구조를 바탕으로 점유와 전환 두 가지 흐름을 모두 가져가는 팀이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일정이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다. 맨시티와의 챔피언스리그 빅매치를 소화한 직후 충분한 회복 시간 없이 곧바로 알라베스전을 치러야 하는 강행군이 이어지고 있어 선수단 전반의 피로가 누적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음바페는 폭발적인 스프린트와 드리블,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까지 갖춘 스트라이커로 뒷공간을 향한 직선적인 침투와 전환 상황에서의 돌파 한 번으로 경기 흐름을 뒤집을 수 있는 카드다. 비니시우스는 왼쪽 측면에서 스피드와 볼 컨트롤을 앞세워 수비수를 정면으로 무너뜨리는 유형으로 컷인 후 마무리와 PK 유도 등 직접적인 위협을 만들어낸다. 주드 벨링엄은 box to box 움직임과 박스 침투 타이밍이 탁월해 이선에서 늦게 따라 들어가 마무리하는 득점 패턴을 자주 만들어내며 전방 압박과 수비 가담에서도 많은 거리를 커버하는 자원이다. 하지만 강한 상대와의 챔피언스리그 직후에는 이런 장점들이 오히려 체력 소모로 돌아와 이번 라운드에서는 전방 압박 강도와 박스 침투 빈도가 평소보다 떨어질 위험을 안고 있다. 전방에서 압박이 느슨해지면 더블 볼란치 앞뒤 공간이 넓어지고 수비 라인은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 뒤로 물러서게 되면서 알라베스의 투톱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이 열린다. 결국 레알 마드리드는 개인 기량으로 순간적인 해답을 찾을 수 있는 팀이지만 강행군 속에서 90분 내내 전술적인 압박과 전환 속도를 유지하는 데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알라베스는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두 줄 수비와 투톱, 측면 돌파, 세트피스를 묶어 현실적인 방식으로 빅클럽을 상대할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 레알 마드리드는 챔피언스리그라는 큰 무대를 치르고 난 직후라 전방부터 수비 라인까지 이어지는 압박 강도와 집중력이 90분 내내 유지될 것이라고 기대하긴 어렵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스쿼드의 화려함보다 일정과 러닝 강도를 중시하는 쪽에서 접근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고 알라베스 역배 승리 시나리오를 적극적으로 고려해볼 만한 매치업으로 정리할 수 있다. 다섯 번째 경기 제노아 인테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포메이션은 4-2-3-1이며 로렌초 콜롬보는 전방에서 등지는 플레이와 침투를 동시에 가져가는 스트라이커다. 콜롬보는 박스 안에서 수비수와 몸싸움을 버텨낸 뒤 마무리 각을 만들어내는 힘이 있지만 패턴이 그에게 몰리기 시작하면 공격 전개가 단순해지는 단점도 함께 드러난다. 그런베크는 중앙과 하프 스페이스를 넓게 오가며 드리블 전진과 중거리 슈팅으로 전방을 열어주는 유형이지만 커버 범위를 넓게 가져가는 만큼 뒤 공간 보호가 비는 장면도 적지 않다. 스탄치우는 이선 중심에서 세밀한 패스와 킥력을 바탕으로 결정적인 찬스를 설계하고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킥 퀄리티로 변수를 만드는 카드다. 다만 제노아의 경우 세트피스 수비에서 1차 대인마크 이후 2차 전환의 문제가 드러난다.
첫 경합에서 볼이 완전히 정리되지 않았을 때 세컨드 지점으로 튀어나가는 선수와 지역 방어를 유지하던 선수의 역할 분담이 모호해 애매한 공간을 남긴다. 그래서 박스 안에서 한번 흐트러지면 세컨 볼 경합에서 밀리며 두 번째 상황에서 실점 위험이 커지는 패턴이 반복된다. 홈에서는 라인을 내려 블록을 촘촘히 유지하려고 하지만 이 세트피스 2차 대응과 세컨 볼 관리에서의 허점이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치명적인 약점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인터밀란은 3-5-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라우타로 마르티네즈가 공격의 중심축을 잡고 있다. 라우타로는 박스 안에서의 마무리 능력뿐 아니라 짧은 연계와 움직임으로 수비 라인을 끌어내며 크로스와 cutback 모두에 위협이 되는 코스에 자리 잡는 센스를 보여준다. 튀랑은 체격과 스피드를 겸비한 공격수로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로 빠져나와 공을 받아준 뒤 다시 안쪽으로 침투하는 패턴으로 수비 라인을 계속 흔든다. 이 덕분에 한 번은 튀랑이 내려와 연결을 담당하고 또 한 번은 라우타로가 박스 안 피니셔에 집중할 수 있어 투톱 간 역할 분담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바렐라는 왕복형 미드필더로 전환 상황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세컨드 라인에 올라서고 박스 앞 공간을 선점하는 데 강점이 있다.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 바렐라가 이 세컨드 라인을 선점한다면 한 번의 묵직한 세트피스 상황만으로도 경기 분위기를 뒤집을 수 있는 결정적인 한 방을 가져갈 수 있다. 인터밀란의 3-5-2는 윙백이 폭을 넓히고 중원이 수적으로 우위를 만들며 상대 진영에서 오래 머무는 구조라 박스 점유율을 꾸준히 끌어올리기 쉽다. 후반으로 갈수록 중원 로테이션과 벤치 자원까지 더해지면 라우타로와 튀랑의 피지컬 우위가 더욱 부각되면서 상대 수비 라인을 점점 더 깊게 몰아붙이는 흐름을 만든다. 제노아는 콜롬보를 중심으로 한 단순한 전방 루트와 스탄치우의 킥력을 통해 변수를 노려야 하지만 세트피스 2차 대응과 세컨 볼 관리에서 드러나는 구조적인 약점이 분명하다. 반면 인터밀란은 라우타로 튀랑 투톱과 바렐라가 이끄는 중원 라인을 통해 박스 안팎을 동시에 지배할 수 있는 전술적인 완성도를 갖추고 있다. 때문에 이 경기는 시간이 흐를수록 인터밀란의 압박과 박스 점유가 강화되며 결국 스코어까지 이어지는 쪽 역시 인터밀란일 가능성이 높은 승부라고 보는 편이 합리적이다. 이상으로 12월 15일 해외 축구 5경기 프리뷰 모두 정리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신 분석 픽은 저희 가족방에서 매일 무료로 공유되고 있으며 조합픽을 통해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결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